유튜브 친구들 유하! 오늘은 디지몬 팬분들에게 제법 반가운 소식들을 가져왔는데요. 이 소식들은 아직까지는 추가 정보가 밝혀진 것이 없기 때문에 가볍게 그런가 보다 라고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이탈리아의 루카에서 열린 루카 코믹스 앤 게임스 이공이사에서 토에이의 디지몬 팀의 인원수가 무려 다섯 배나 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정확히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아직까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적어도 지금의 활동량에 비해 무언가 좀 더 활발한 활동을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인 추측을 살포시 얹어보자면 반다이가 아닌 토에이의 팀의 인원이 다섯 배로 늘어났다는 것으로 보아 아마 새로운 무언가가 나온다면 고스트 게임이 종영한 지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 아무래도 애니메이션 쪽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기왕 애니메이션이 나온다면 티비에이도 극장판도 마구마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내용을 보시고 다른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담으로 고질라 칠십 주년을 기념해 디지털 몬스터 컬러와 고질라의 콜라보 상품의 상품화가 결정되었다고 하는데요. 지난 몬스터헌터 시리즈 콜라보 때도 그랬듯이 이번에도 콜라보 몬스터가 수록될 예정으로 보입니다만 해당 몬스터에 대한 정보는 아직 공개된 게 없기 때문에 디지몬 측에서는 아무래도 블랙워그레이몬이 베이스인 것으로 추측된다는 것과 용전사 특유의 전투 센스와 드라몬 킬러, 그리고 단단한 육체를 이용한 근접전과 가슴에 빛나는 에너지원으로 보이는 무언가를 통해 브레스를 뿜는 것으로 부족한 원거리 공격 수단을 대신 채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브레이브 쉴드의 존재가 보이지 않는 것으로 보아 융합 과정 도중 비행 능력은 상실한 것으로 추측되네요. 이 몬스터의 자세한 정보도 공개되고 기왕 공개된 김에 공식 도감에도 등록되면 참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하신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유바!